하는 거 예쁘게 한 게 많이 좀
음. 빨리 건조되거나 이러지 않아. 어. 근데 연화되는 과정 속에 얘가 모발의 단백질을 채워주잖아. 그래서 퍼스트로 쓰시는 게 가장 올바라요.
네? 완전 건강한 흰머리?
자, 지금, 지금,
끝에는 조금 손상머리, 건강머리 손상머리.
지금 연화 밑에 머리만 바를 게 아니라 위에 머리까지 같이 발라요, 지금. 잘 보세요.
그 뭐지? 퍼스트 그거를 많이 뿌려줘야 돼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예.
아,
다시 이렇게 가루로 돌아가려고 그래요.
아. 한약을 잡아야 단가가 내려간대요.
핀셋, 핀셋 좀 하나 주세요.
생각해 밤에.
어? 이해되시죠? 어.
고민해봐야 소용없지만.
그런 작업을
그래도
염색한 거예요?
아닌 원래 자연머리 같은.
원래 원래 모발처럼.
염색, 염색 다 되어 있는 거예요?
음.
염색해요. 예.
염색
한 달에 한 번씩.
원장님 머리가 머리가 무게가요.
어.
그냥 너무 가벼워지지 않았어요?
엄청 가벼워.
그죠? 엄청 가벼웠어요.
성공했어요. 성공했어.
달라붙지가 않죠.
네.
너무 좋아, 너무 가벼워.
눌러놓은 머리 안 같고.
예뻐요?
네.
음.
자, 박수! 머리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머리가 힘이 있고요. 너무 진짜 모발이 진짜 어 진짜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요.
진짜.
진짜.
뭔가는 되잖아.